예, 안녕하십니까. 예, 참 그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면서 이 보수 파리들에 의해서 결국 대한민국의 이 헤드쿼터인 청와대와 국방부가 지금 파괴되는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다섯 시에 이 청와대 집무실 이전을 결정한다고 했는데 뭐 그냥 후퇴가 없는 것 같아요. 윤석열과 이 보수파리들이 다른 공약들을 그냥, 어, 다 그냥 제껴버리는데 이 청와대로 옮기는 부분에 대해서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밀어붙이겠다. 어, 지금 그러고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언론에 보도는 안 나왔지만은 뭐 확정된 게 아니냐 뭐 그런 식의 얘기들이 돌아요. 근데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예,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이제 각 전문가들과 이제 언론이 이 위험성을 알리기 시작했는데 그야말로 청와대와 국방부 헤드쿼터가 파괴되는 수준의, 한마디로 나라를 폭파시키는 수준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걸 단 한두 달 만에 해치우겠다, 윤석열이가. 예. 자, 뭐부터 지금 건드려야 되느냐. 오늘 이게 지금 굉장히 이제 중요한 기사가 나왔는데, 왜냐하면 이 윤석열 만세족들을 양산해내고 윤석, 윤석열을 키워내는 데 있어서 가장 역적질을 한 게 조선일보인데, 이 조선일보의 그 유용원 군사전문 기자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조선일보가 이것마저도 독자들을 속이려고 그래도 유용원 이 개인 브랜드 때문에 이것마저 속이지는 못한 것 같아요. 또 유용원 기자는 또 이제 이 국방부와의 이런 여러 가지 이 네트워크가 있는데, 이것마저 유용원이 윤석열 만세 잘한다고 썼다가는 이 사람은 이제 더 이상 국방기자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정확히 이제 진실을 짚은 길을 썼는데, 저는 유용원 기자가 이거 훨씬 더 빨리 썼어야 된다고 봐요. 이미 좌파 쪽 군사 전문가들이 다 짚어놓은 다음에 이제 뒤늦게 쓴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용산 국방부 이, 이 십 층 건물인데, 저는 어제까지만 해도 그랬잖아요. 도대체 윤석열이가 뭘 하겠다는 건지 내가 간파가 안 돼가지고. 왜냐하면 이미 문재인이가 오 년 전에 광화문 시대 연다 그랬는데 이거 여러 가지 경호나 교통 문제 따져보니까 도저히 안 된다. 청와대를 광화문으로 옮길 수가 없다 해서 이미 깨버린 사안이잖아요. 그럼 그걸 다시 재공약한다는 얘기는 문재인이 못 푼 해답을 내서 한 건지, 그게 아니면은 저는 그냥 윤석열이 혼, 혼자서 광화문에다가 사무실 하나 내가지고 가끔가다 그 떨거지들하고 호프쇼하고 뭐 이런 줄 알았어요.
문재인 자체가 모든 검토해가지고 포기했는데 그렇게 쇼 좋아하는 문재인이 탁현민이도 포기한 일을 윤석열이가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다 청와대 온동원해가지고 검토해서 안 되는 일을. 그러니까 어디 오피스텔 하나 얻어놓고 옛날에 무슨 라마다 르네상스에서 하듯이 거기서 그냥 술판이나 벌이겠지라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것들이 아예 청와대 전체 직원 천 명을 그냥 다 한꺼번에 옮겨버리겠다. 이런 계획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 지금 국방부 십 층 건물 여기에 이제 직원이 천 명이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윤석열이가 떨거지들이 일로 들어와 버리면 국방부 건물에 지금 일하고 있는 이 천 명 어디로 갑니까, 이거. 어? 멀쩡하게 국방부 헤드쿼터에서 일하는 이 천 명의 직원이 뿔뿔이 흩어져야 되는 사태가 벌어져요. 저는 어제까지만 해도 설마 이, 이 미친 것들이 이런 짓을 할지 몰랐죠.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그냥 잠만 자고 나온다는 얘기냐. 청와대에 두어, 늘어누워 있으면 뭐 누가 뭐 귀신 들린다 그래가지고 국방부에서 잠만 자고 청와대 간다는 얘기냐. 제가 그 말까지 한 거 아닙니까? 청와대 전체를 국방부로 옮긴다는 거 이게 상상을 했겠어요, 제가 이거를? 다른 것도 아니고 국방부인데? 국가 안보를 담당하는 청와대, 그것도 국방부 센터 헤드쿼터에 있는 천 명을 쫓아내버리면은 국방부의 헤드를 누가 합니까, 이거를. 자, 이미 국방부에서 이달 말이 언제, 삼월 말, 지금 오늘, 오늘 삼월 십칠일? 다음 주까지 나가라는 얘기잖아, 지금. <laughs> 다음 주까지 나가라는 얘기가 이미 떨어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방부가 발칵 뒤집히고 조선일보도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쓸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자, 오늘 오후 다섯 시 회의에서 윤석열과 안철수 뭐 회의한다는데 이미 국방부 내에서는 이미 이주를 준비하고 있다. 어, 왜? 광화문은 전면 불가능하니까. 광화문은. 광화문 하는 순간에 광화문 일대 교통은 완전 마비가 된다. 광화문은 원천 불가니까 이제 남은 거는 국방부밖에 없다. 국방부 쫓아내고 들어가자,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어? 신청사 십 개 층에 근무 중인 천여 명의 직원이 이달 말쯤까지 이사를 완... 아니면 어디로 가? 지금 만약에 저같이 혼자 사는 저, 저한테도 너 이 주 안에 나가 그러면 제가 당장 어디로 갑니까? 어? 이 민간 집도 그런데 국방부 헤드쿼터 일하는 천 명을 나가라 그러면 얘들이 어디로 가냐고. 더군다나 이 국방부는 달라요. 외교부나 이런 데하고 달라가지고 이 천 명이 몸만 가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무기 시스템을 다 갖고 가야 돼요.
군인이 총 없이 싸웁니까? 그리고 국방부 헤드쿼터는 전부 다 이 방어 시설이 돼 있어가지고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과천 정부청사로 쫓아낸다 그러는데, 아니 그럼 과천 정부청사에 방공포 갖다 놓을 거예요? 탱크 갖다 놓을 거예요? 거기다가? 너 어느 나라 정부청사에다 곡사포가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국방부 헤드쿼터를 과천정부청사에 넣는다는 얘기는 과천정부청사를 군사 요새화한다는 얘기인데 그 미친놈들이 하는 짓이지 그게. 그리고 그 돈이 얼마나 들어가겠냐고요. 그럼 요새 하나 또 만들어야 되는데. 자, 국방부 영내 다른 건물에, 그러니까 국방부 신청사에 있던 장차관실과 국국실은 합참과 국방부 별관으로, 국방부 장관하고 국, 국까지는 이제 이 국방부 용산에서 해결하겠다 이거 같은데, 문제는 천여 명의 실무진은 어디로 가냐 이거야. 그러면 용산 후암동의 방위산업청 건물 등으로 밀어내기 식으로 방위사업청 건물로 들어가? 여기도 마찬가지야. 방위사업청 건물에는 이거는 뭐 무기화를 안 시켜놨겠죠, 요새화를. 근데 이거는 구, 이 군인, 현직 군인들이 직접 헤드쿼터 역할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다 요새화 시켜야 되거든요. 그리고 후암동 건물 다 뜯어고쳐야 돼요, 이거. 자, 국방부의 한 관계자는 개인이 이사를 하려고 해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고 일개 대대가 이전하려도 몇 년의 준비가 필요한데 국방부 헤드쿼터 천 명이 이동하려면, 야, 이건, 이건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정말 더 심각한 문제들이 많을 겁니다, 이거. 한 대대가 움직이는 거하고 국방부 헤드쿼터가 움직이는 거하고 차원이 다르잖아요, 이거. 그래가지고 지금 무슨 뭐 사이버 보안 시스템 얘기도 나오고 엄청 복잡한데, 얘기들이. 사이버 보안 따위 문제가 아닐 거예요. 지금 계속 이제 이런 이 문제 제기가 아주 쫙 나와요. 그러니까 청와대와 국방부 이 두 개가 기본적으로 국가의 핵심 아닙니까? 사실은 나머지는 없어도 돼. 원래, 원래 국가의 기능이 청와대하고 국방부예요. 두 개 가지고 하는 겁니다, 원래는. 이 두 개를 지금 흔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마 수도권이 다 발칵 뒤집히게 돼 있어요. 지금 하나씩 다 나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이. 첫 번째, 이건 오마이뉴스 기사인데, 이거는 삼월 중으로 건물 비우라 했다. 그럼 이제 이사, 지금 짐 싸고 있는 거예요, 이미. 이미 짐 싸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거 일 안 돌아가겠죠, 벌써. 지금 옮길 데가 어딘지를 지금 정확하게 얘기 못 하고 있잖아요, 국방부에서. 어디다 옮길지를.
잠깐만, 과천청사. 아니, 과천청사는 비어 있어요? 제가 과천청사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비어 있냐고, 과천청사가. 그리고 이 국방부 핵털이라는 게 한마디로 전쟁 나면 여기서 전쟁 계획 다 짜야 되는데 이거를 흩어서 어느 놈은 합참으로 보내고 어느 놈은 국방부 본관 보내고 어느 놈은 컨벤션센터 보내고 어느 놈은 과천청사 보내고 이래가지고 작전지가 돌아갑니까? 이게? 다 나눠가지고? 야, <laughs> 참 이거 어? 안 그래도 대한민국이 이 파퓰리즘 때문에 국회는 여의도에 있고 정부청사는 막 광화문, 저 과천, 세종에 있고 청와대 있고 이것 때문에 지금 엄청난 비율인데 일 분 일 초를 다퉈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국방부의 해커리 그냥 막 찢겨가지고 절로 절로 가 있으면은 일이 돌아가냐고 이게. 지금 이 국방부로 밀고 들어오겠다는 이유가 윤석열이는 국방부에 벙커가 있기 때문에 벙커 때문에 들어온다는데 청와대에 벙커가 있죠. 어, 그래가지고 연평 때 포 쏘니까 이명박이 벙커로 숨어 들어가가지고 뭐 회의하는데 지금 이 김종대 군사 전문가 이제 정의당 국방위원까지 했었죠. 야, 이 돌대가리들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청와대 벙커와 임마 국방부 벙커는 다르다, 시설이. 어? 합참 벙커에 군사를 지휘하는 그 벙커와 국정 정책을 논의해야 되는 청와대 벙커하고 똑같냐? 당연히 다르겠죠. 청와대 벙커 안에는 상황실 자체가 국정 전체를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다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국방부 벙커는 군사 관련된 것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다 또, 또 뜯어 고쳐야 돼, 벙커를. 벙커가 그냥 니네 집에 있는 지하실이 아니야. 그리고 어? 비상 터지면 군인들 쫓아낼 거냐? 국가안전보장회의는 서서 할 거냐? 벙커가 필요하다면은 국방부 벙커가 아니라 수, 수방사 벙커로 가라. 수방사가 청와대를 경호하니까 수방사 벙커로 가는 게 맞겠죠? 그쵸, 당연히. 비상, 비상 벙커가 수방사 벙커는 청와대용으로 설계가 돼 있겠죠. 그러니까 국방부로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야. 벙커 때문이라면은 수방사 벙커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 이 또라이들, 이, 이거, 이건 또라이가 아니고 이런 짓을 할 수가 없는데, 이 또라이들 그냥 차라리 수방사 벙커에다 쳐넣는 게 나아. 어. 거기서 일을 시키는 게 나아요. 수방사 벙커에서 하는 게.
<laughs> 자, 과천정부청사, 와, 내가 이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아니, 군사, 군사 인력들 과천정부청사에다가 집어넣으면, 어? 청사의 경비가 강화되고 방어를 위한 시설공사 다시 해야 한다. 야, 그러면은 과천정부청사에 벙커 또 파야 되지. 어? 방공포 다 들어가야 되지. 이걸 이제 김종대 씨는 수천억 원 날라간다. 과천정부청사를 요새화 시키려면은. 그냥, 그냥 어떤 하나의 예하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국방부 핵펄이기 때문에, 아니, 전쟁 날 때 헤드쿼터 폭격하면 끝나 죽는 거 아닙니까? 그냥 거기다가. 어? 그래가지고 저거 어디, 어디에요 저거 그 미국 그 구일일 테러 때 저기 쌍둥이 빌딩하고 펜타곤을 쳐버린 거 아니에요, 비행기로. 그러니까 과천정부청사에 국방부 핵벌이 들어선 순간에 그건 요새화를 안 만들면 안 돼요. 북계에 있는 저 장사정포가 그냥 과천청사 때려버리면은 국방부 수뇌가 죽는데, 어우, 이건 돌대가리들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임태희는 뭐 하고 있습니까? 이명박 때 대통령 실장까지 해봤잖아. 어? 지금 문재인이 애들이 아무리 등신 같아도 노무현 때 오 년 동안 하다가 사고 친 것들 해가지고 지금 끌고 왔는데, 아니, 요, 요, 요 윤석열 주변에 지금 이명박에 있던 애들 쫙 있잖아. 이명박 때 해먹었던 애들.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지금. 임태희, 어? 매우 무리가 따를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 임태희는 그 윤석열 멱살 잡고 막아야지. 지금 이렇게 가면 이거 완전 정권 끝나는 건데. 어? 정확히 알고 있네, 임태희 씨는. 국방부 청사가 인프라가 갖춰 있었기 때문에 청와대 광화문 청사보다는 낫다. 근데 문제는 국방부가 그러면은 지금에 있는 국방부의 인프라가 있는 새 장소로 옮겨야 된다. 그런 데가 어디 있어? 그럼 국방부 하나 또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응? 거기에서 굉장한 비용과 치밀한 시설물이 요구될 거야. 아니, 다 알고 있네, 임태희 씨는. 뭐 하고 있냐고, 지금, 임태희 씨. 어. 사표 쓰던지. 자, 용산 집무실이 광화문보다 좋은 점, 비용이 삼분의 일 그러는데, 아니, 용산 집무실이 광화문보다 비용이 덜 드는 이유는 여기에 벙커가 있다는 거 아니야. 벙커하고 방공포 등 이제 이른바 방어시설이 있기 때문인데, 그러면은 그 쫓겨나는 국방부 애들에게 아까 임태희 씨가 얘기하듯이 그러면 그걸 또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비용이 광화문보다 안 드는 게 아니죠. 용산에서 쫓겨나는 군인들에서 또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게 지금 수천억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광화문 가는 데는 오- 어, 천억, 용산 가는 데 오백억이라는데 오백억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용산 가는 게. 그리고 광화문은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 교통 통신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대란 나버려요, 광화문은. 김종대, 어? 청와대를 군사기지로 옮긴다고? 아, 그리고 원천적으로 또라이들이 어느 나라, 어느 나라 그 청와대가 군사시설에 들어가 있습니까? 청와대 자체를 군사시설하는 거지, 청와대가 국방부 안에 들어가 있는 데가 어디 있냐고, <laughs> 진짜 어느 나라가. 쿠데타 했어? 군사 쿠데타? 어. 그러면은 이 한국에 정말 얼마나 많은 외빈들이 오는데, 그러니까 청와대는 그거를 수십 년간 그거를 이제 투자해왔기 때문에 외빈들 오면 탁탁 정리가 돼 있다고. 청와대에서는 영빈관부터 쫙 정리가 돼 있는데 국방부를 데려 들어와? <laughs> 이제 누가 누가 오면 예를 들면 저 바이든 그 할아버지가 오는데 우리가 이제 국방부로 데려와가지고 전쟁 기념관에서 식사를 대접한다는데 <laughs> 거기서 아니 왜 그 짓을 하냐고. 청와대가 있는데, 청와대가 멀쩡하게 있고 영빈관 다 있는데 거기에 식당 있고 왜 왜 그 짓을 하냐고. 멀어 청와대가? 어? 용산하고 청와대하고 십 분도 안 걸리는데 그 또라이들이지 이거 완전히. 자, 김종대 확정 통보 받았다 국방부는. 그러니까 윤석열 이놈들이 잔머리만 굴려가지고 여론이 안 좋으니까 아직 아니라고 슬슬 시간 끄는데 이미 국방부는 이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월까지 다 날아가라. 어, 삼월부터 준비해서. 와, 어? 마른 하늘에 날벼락도 이런 북한군에게 당한 게 아니라 윤석열과 보수 변절자들에게 당했다니. 아, 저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다. 어. 야, 이 돌대가리들아. 이래, 이래놓고 보수가 안보를 얘기해? 어? 윤석열이가 안보를 지켜, 이 또라이들아? 이거? 국방부 청사 건물은 비우고 그 옆에 합참 청사로 가라는 것. 아니지, 합참도 지금 자리가 없다며. 자리가 없대잖아, 합참이 지금. 장관은 합참으로 갈 수 있겠지만은 국방부라는 큰 조직의 정책부서들을 옛날 방위사업청 건물 과천으로 간다. 과천. 음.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만 합참으로 가고 국방부 전체 조직은 방위산업청 건물과 과천으로 쪼갠다. 아, 아까 내가 말한 대로 그 얘기예요. 어. 해커를 쪼개서 나눠버린다는 거예요. 뭐 헤드쿼터가 아니지 그거는. 자, 국방부에 북한이 핵무기를 서울 상공 육십 킬로미터 공중에서 터뜨리면은 그 전자기 폭탄, 이엠피 폭탄이죠. 완전히 통신 두절시키는 거. 그 방어시설이 지금 국방부에 천억 원이 들어가서 돼 있다는 거예요. 국방부에. 그러면은 아까 말한 대로 정부 과천청사와 방위사업청 건물에도 이걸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마 지금 이 김종대 씨가 얘기하는 거는 이게 이제 이른바 통신보안인데, 그럼 청와대가, 청와대가 이런 식으로 통신보안해가지고는 일이 돌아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김종대 씨 얘기는 국방부 건물에 들어가 있는 천억 원짜리 이엠피 폭탄 방어 시설을 없애야 된다. 용산에는 청와대가 일하려면은. 그 대신에 이거 천억 원 들인 거 없애버리고 한남동에 있는 방위산업청 건물과 과천정부청사에다가 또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중으로 돈 들어서 삼천억 들어가는 거지, 이러면. 자, 합참의 지하벙커 있는데 이거는 군인 지휘관들이 지휘하는 곳이지 대통령과 참모가 지휘하는 곳이 아니다. 아, 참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닌데.